여러분들 진짜 오늘 재밌었습니까? 제일 중요한 건 아직 사고가 안 났다는 겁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인사드리기 위해서 참 너무너무 멋진 분이 마지막을 마련, 마지막 시간을 채워줍니다. 제일 이쁘다 누굽니까? 윤태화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사하면 나와 다 나온다 나와. 너 지금 어디 있어? 누구랑 있어? 뭐하고 있어? 말을 해봐. 뻔뻔하게 쇼하지 말고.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솔로인 척 부리는 너를 봤어. 혹시나 했는데 설마 했는데 딱 걸린 거야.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확실하게 다 물어봐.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소설 쓰지 마. 눌러봐 눌러봐 영상통화 돌려봐 돌려봐 카메라를 시커먼 너의 속이 나는 다 보여. 조사하면 나와 다 나온다 나와. 너 지금 어디 있어? 누구랑 있어? 뭐하고 있어? 말을 해봐. 뻔뻔하게 쇼하지 말고. 내 친구가 우연하게 너를 봤어. 솔로인 척 부리는 너를 봤어. 혹시나 했는데 설마 했는데 딱 걸린 거야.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확실하게 다 물어봐. 너 조사하면 다 나온다 다 나온다. 소설 쓰지 마. 눌러봐 눌러봐 영상통화 돌려봐 돌려봐 카메라를 검은 너의 속이 나는 다 보여. 너 나의 미모를 봐. 남자는 많아. 한 번만 더 장난치면 바로 굿바이야. 한 번만 더 장난치면 바로 굿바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클태 그림화 트로트계 큰 그림 그리고 있는 빅피처 윤태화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오늘 경산 대추축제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경북의 자랑이죠. 대추. 경산 대추는 조사 안 해도 유명한 거 아시죠? <laughs> 제가 조사하면 다 나온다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데요. 여러분께서 그래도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님이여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어, 좀 님이여 같은 좀 슬픈 노래는 축제에서 부르기가 좀 어렵다고 해요. 그래서 히트곡이 나와야 되니까 조사하면 다 나온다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어, 이렇게 좋은 경산에서 잘 즐겨볼 건데요. 어머나, 왜 그러세요? 아, 아, 네. <laughs> 요 마이크가 더 좋은 건가? 제가 지금 부츠를 대추 색깔로 한번 신고 와봤습니다. 여러분 예쁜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더 예쁘세요. 지금 우비 소년 소녀 같으세요. <laughs> 우비를 이렇게 곱게 입으시고 어쩜 이렇게 잘 어울리시는지. 근데 비도 좀 그친 것 같고 우리 즐겁게 즐겨볼까요? 그러면 막걸리 한 잔 하는 게 어떨까요? 좋아요. 여러분 대추 막걸리도 있는 거 아세요? 대추 홍보대사인가 봐, 저. <laughs> 아무쪼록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막걸리 한 잔 음악 큐! 자, 오늘 경산에서 막걸리 한 잔. 자, 우와, 많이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감사합니다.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고맙습니다. 어머, 이렇게 앵콜을 벌써 두 곡밖에 안 했는데 가수는 삼창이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경산에 어, 자주 오지는 못하고 이렇게 초대받아서 왔는데요. 사실 다음 불러드릴 노래가 옥수수밭 옆에 당신을 묻고예요. 축제에서 님이여나 옥수수밭 잘 못하는데요. 우리 경산 여러분들 얼마나 이렇게 듣는 귀도 열려 계시고 <laughs> 잔잔하게 이렇게 음악 감상하시는 것도 좋아하시죠?
이거 끝나고 또 신나게 놀면 되니까요. 제가 사실 할머니 슬하에서 자랐는데 엄마는 이제 타지에서 돈 보내주시고 이렇게 살았어요. 근데 할머니 고향이 경산이에요. 근데 키워주신 할머니가 이제 열아홉 살 때 제가 사춘기 어, 심하고 그럴 때 이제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저희 다 키우면은 경산으로 고향으로 돌아와야지 했는데 돌아가셔서 너무너무 슬퍼서 손녀가 여기 와서 옥수수밭 옆에 당신을 묻고를 어, 조금 들려드리려고 해요. 이 노래는 사춘기 시절의 청소년들도 엄마 아빠한테 잘해야 된다, 요런 교훈을 줄 수 있고, 지금 계신 우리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들께 잘해야 된다, 요런 효도 정신을 불러일으킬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잘 감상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견우 징여도 이날만은 만나게 하는 칠성날 나는 당신을 땅에 묻고 돌아오네. 안개꽃 몇 송이 함께 묻고 돌아오네. 살아 평생 당신께 옷 한 벌 못해주고 당신 주고 정감으로 배옷 한 벌 배 입혔네. 당신 손수 배탈로장 옷가지 몇 벌 이웃에 나눠주고 옥수수밭 옆에 당신을 묻고 돌아오네.
은하 건너 구름 건너 한 해 한 번 만나게 하는 이 밤 은하물 동쪽 서쪽 그 멀고 먼 거리가 하늘과 땅의 거리인 걸 알게 하네. 당신 아주 흙이 되고 내가 훗날 바람 되어 다시 만나지는 기름을 알게 하네. 내 남아 밭 갈고 씨 뿌리고 땀 흘리며 살아요. 한 해 한 번 당신 만나는 기름을 알게 하네. 감사합니다. 어머, 너무너무 울컥했어요. 경연이 아니면 사실 이런 노래를 부르기는 참 힘든데 여러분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경산 대추축제에서 어, 이렇게 불른 옥수수밭 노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여러분, 경산 대추가 맛있잖아요. 다 분위기를 전환해 봅시다. <laughs> 자, 어, 경산 대추가 비타민씨도 풍부하고 칼슘도 많고 사포닌도 많대요. 많이 많이 사드실 거죠? 사셨어요? 잘하셨어요. 최고 젤이야. 자, 그러면 우리 둥지를 한번 신나게 불러볼 건데요. 여러분, 여기 쳐주셨어요. <laughs> 자, 여러분 소리 질러! 내가 이러니까 느린 노래를 안 하는 거예요. 소리 질러! 좋아요. 아, 정말 정통 트로트 너무 좋아하는데 앞으로 더 많이 부르려면은 히트곡이 나야 되니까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둥지 음악 큐! 자, 여러분 손 머리 위로 박수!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단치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아, 지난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 마. 우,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Alright! 자, 여러분 가까이서 뵙겠습니다. 안전하게. 자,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악수. 이럴 때 아니면 뭐 언제 다 악수하겠어요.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글쎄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단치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안녕하세요. 하, 여기. 아, 지난날의 아픔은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 마. 우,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Alright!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여러분 뭐라고요? 너무 예뻐요. 복 가득? <laughs> 살이, 살이 많이 빠졌죠? 살이 많이 빠졌어요. 왜냐? 전국 방방 곳곳으로 돌아다니니까 너무 살이 빠졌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니까 저는 배불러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앵콜 나왔으니까 마지막 한 곡 메들리 내려온 김에 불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오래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소리 질러! 예! 십 분 십 분 내로 라라라라라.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할게. 감사합니다. 늦어도 십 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캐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표정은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아이씨. 자, 여러분 손을 머리 위로 오른쪽 왼쪽 하시는 거예요. 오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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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왼. 잘한다 잘한다. 얼쑤. 경산 대추축제 세리아 복 가득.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복 가득입니다. 얼쑤. 아리 아리 아리랑 잘한다. 스리 스리 스리랑 아리 아리 스리 스리 넘어갔다. 아리랑 고개를 스리랑 고개를 넘어갔다. 노래하세 노래하세 모두 모여 아까 꼬리 같은 노래 한 곡 좀 불러보세. 주변새 서쪽새 원앙새 봉황새 소리로도 님을 위한 노래하세. 놀아보세 놀아보세 흥겨울게 한잔 술에 불탄 듯이 돌아보세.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같은 세월 둥글둥글 돌아보세. 아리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 스리랑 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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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아리 스리 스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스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아리 아리 내 사랑, 여러분 다 같이 스리 스리 내 사랑 날 두고 떠나면 심리도 못 가서 돌아와요. 내 사랑 아리스리 아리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 스리랑 아리 아리 스리 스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스리랑 고개를 못 넘어간다. 감사합니다.
네. 어, 진짜 집에 안 갈 기라요. 이제 앵콜.